자, 그럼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삼엑스 마이너스 칠와이 플러스 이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그러면 뭐 앞에 거는 인수분해하는 게 보이죠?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삼와이 요렇게 하고 났더니 뒤에 더 이상 인수분해 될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걸 볼 때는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어보셔야 돼요. 인수분해를 할 때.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방법이 없으니까 얘를 지우고 얘를 어떻게 하느냐. 저희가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차수 조사를 하시고, 자, x에 관한 이 차식, y에 관한 지금 최고차항이 이 차식 이렇게 나오죠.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차수 조사를 좀 하세요. 차수 조사. 차수 조사를 하시고 나서 이제 뭘 하면 되냐면, 둘 중에 지금은 둘 다 이 차니까 상관이 없는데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 다음 낮은 차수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조금 더 그 인수분해가 좀 쉽게 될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삼엑스 마이너스 칠와이는 y 더하기 이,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그러면 x도 이 차, y도 이 차니까 어떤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하든 얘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자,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x를 두 개 가지고 있고 x를 하나 가지고 있고 x를 안 가지고 있고 하나 가지고 있고 안 가지고 있고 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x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부터 적게 가지고 있는 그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x제곱, x를 하나씩 갖고 있는 거 더하기 삼 마이너스 사와이의 x, 그리고 y를 가지고 있는 것들 더하기 삼와이제곱 마이너스 칠와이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뒤에 y는 인수분해가 되나요? 여기 삼와이, y, 자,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크로스로 곱해서 더하면 마이너스 칠이 나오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x제곱은 x 곱하기 x를 하면 얘가 나오고 x제곱이 나오고 요 친구와 요 친구를 곱하면 얘가 나오거든요. 그럼 크로스로 곱했을 때 요 가운데 게 나오면 되잖아요. 그러면 xy, 삼 엑스와이, 여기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가 나오니까 우리가 얘를 마이너스로 이렇게 한번 묶어줘 봅시다. 그러면 얘랑 얘랑 크로스로 고치면 곱하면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얘랑 얘랑 크로스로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x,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나오죠. 이 친구가 나오는 거죠. 아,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 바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둘 다 영향을 끼치는 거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수 조사를 복잡하면 먼저 차수 조사를 하시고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옆에 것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를 전개를 하면 얘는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더하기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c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복잡하니까 차수 조사를 합시다. A에 관한 이 차, B에 관한 이 차, C에 관한 이 차니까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A를 이 친구는 두 개 가지고 있고 A를 하나 가지고 있고 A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A를 하나 가지고 있고 두 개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A를 두 개 가지고 있는 요 친구와 요 친구부터 B 마이너스 C 이렇게 놓고 A를 하나 가지고 있는 이 친구를 마이너스로 묶어보겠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그리고 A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이 친구를 어, 비씨, 비씨 둘 다 비씨를 가지고 있죠. 비씨에 B 마이너스 C로 묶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이시는 B 마이너스 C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B 마이너스 C 합차 B 플러스 C로 묶으면 이제 공통된 애가 보이죠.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이렇게. 그래서 얘는 B 마이너스 C에 A제곱 마이너스 얘와 얘가 곱해지면 B 플러스 C의 A 그리고 더하기 비씨 이렇게 되니 여기 A제곱은 A 곱하기 A, 비씨를 곱하면 비씨가 나오고 크로스로 곱해서 가운데 게 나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얘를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우리선 차수를 조사한 다음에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 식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여기 x세제곱 제곱 x. 자, 얘는 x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플러스 팔. 자, 얘를 인수분해 하세요. 그러면 삼 차 식이고 이 차, 일 차의 이 계수들이 삼의 배수죠. 삼의 배수. 우리 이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제가 완전 제곱식이지 않을까 그걸 한번 의심해 보라 그랬죠. 그러면 얘를 식을 조금만 정리를 하면 얘는 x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x 곱하기 이, 육은 삼 곱하기 이니까 더하기 얘는 x제곱 삼 곱하기 x 곱하기 여기 사가 남죠. 삼, 사, 십이니까 이의 제곱 더하기 팔은 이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삼 차, 이 차, 일 차, 일 차, 이 차, 삼 차. 아, 그럼 얘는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밑에 식을 인수분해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얘는 중간 게 삼의 배수가 아니에요. 삼의 배수가. 그럼 얘는 저 식은 못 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여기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면 여기 x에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그 값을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x에 일을 넣으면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십일 마이너스 육은 어, 영이 되네요. 자, 요 식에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는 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어떤 식 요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괜히 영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괜히 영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조립제법을 써서 나머지 식을 한번 구해내겠습니다. 삼 차항의 계수 일, 일 차, 이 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육, 일 차항의 계수 십일, 상수항 마이너스 육, 일로 나눴을 때 떨어지시고 곱해서 올라가시고 더해 떨어지시고 곱해서 올라가시고 더해서 떨어지시고 곱해서 올라가시고 더해서 떨어지시고. 그럼 결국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과 요식 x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요런 식이 된다는 거죠. 그럼 얘를 나머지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요렇게 쓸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수들이 저렇게 나와 있을 때는, 제각각으로 나와 있을 때는 저희가 우리가 넣어서 영이 되는 그 값을 먼저 찾아야 돼요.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그 값을 먼저 찾아야 돼요. 그러면 어떤 순서대로 넣어보냐? 여러분 여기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얘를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x세제곱. 자, x제곱의 계수는 얘랑 얘랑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x의 계수는 일 곱하기 이, 이, 일 곱하기 삼, 육 이렇게 나와요. 더하기 어, 십일에 x, 어, 그 다음 마이너스 저, 저 식이랑 똑같은 거죠. 육. 자, 그러면 여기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값은 일, 이, 삼이거든요. 일, 이, 삼, 일, 이, 삼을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 일, 이, 삼에 대한 정보는 얘랑 얘랑을 곱했을 때 누가 나올까요? 이 상수항이 나오는 거죠. 상수항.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그 값은 상수항의 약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쭉 넣어보시면 영이 되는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그 삼십구 페이지에 그 대입하는 값은 상수항의 약수를 플러스 마이너스해서 넣어본다. 이런 걸 꼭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삼십구 페이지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는 우리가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그 값을 찾는 거 먼저 그걸 찾아야 되고, 그 값을 찾는 방법은 상수항의 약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해줘가면서 넣으시면 됩니다..